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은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I am that I am. 나는 존재한다, 있다. I am 야훼라고 우리 흔히 알고 있는데요. 이 구약 성경에 I am who I am, 그 하나님의 이름이었고, 신약의 예수님은 I am이라고, ἐγώ εἰμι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구약의 하나님이 바로 신약의 말씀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라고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이게 신학적으로 아주 중요한 그러한 그리스도론이죠. 우리가 이제 성경을 보면은 요한복음 1장 1절에도 보면은 예수님이 로고스였다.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그 하나님이시다. 여기서도 예수님이 하나님께 함께 계셨던 삼위일체 하나님을 알 수가 있죠. 그 태초에 근본에 모든 것의 근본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그 말씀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신 것이죠. 그 예수님이 하나님께 그 영원부터 함께 하셨던 그 말씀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만드셨죠. 그래서 우리 말씀 하나님을 창조주라고 하는데 창세기 1장에도 창조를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함께, 엘로힘 하나님이 함께 하셨죠. 네. 그래서 우리가 원어 성경에도 그렇지만 우리가 로고스 말씀 하나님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이시고 이 말씀으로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죠. 근데 신약에도 보면은 또 나는 알파 오메가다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계시록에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바로 알파 오메가 처음과 나중이라고 이사야서에도 나와 있죠. 그래서 계시록 1장 8절 주 하나님이 가서 나는 알파 오메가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이 로고스 하나님으로서 창세전에 계셨던 그 하나님이다 말하고 있고, 이사야 44장 24절에 보면은 바로 Redeemer, Lord, 내 구속자요 모태에서 너를 조성하신 나 여호와가 말하는데, 여호와 하나님이 바로 같은 명칭 신의 이름을 사용하시죠. 그 요한복음 4장 26절에도 내가 바로 그로라 하고 그 예수님 메시아를 기다렸던 여인에게 말씀하시는데, 그래서 ἐγώ εἰμι가 바로 I am, 구약 성경 모세에게 말했던 I am that I am, who I am 하고 말씀하셨던 여호와 하나님하고 같은 그것을 계시해 주는 거죠. 이 놀라운 그거죠. 그래서 신약을 보면은 예수님이 나는 누구다, I am, 나는 양의 문이다, 생명의 빵이다, 빛이다, 부활이요 생명이다, 목자다. 다 구약 성경의 하나님의 이름이었죠. 자, 명칭이었죠. 자, 신명기도 보면은 이제는 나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와 함께하는 신이 없도다. 내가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느니라. 그리고 요한복음에도 예수님 뭐라 했죠? 너희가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 죽이라. I am. 예수님도 여기서 I am을 사용하셨습니다. ἐγώ εἰμι. 신약에는 그래서 우리가 그 구약 성경에 있던 하나님 야훼의 이름이 바로 예수님이 사용하신 그 이름이다. 그리고 예수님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셨다고 성경에 나와 있죠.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시는 여 호산나 찬송하리다 이렇게 찬송을 했죠. 그리고 이제 16절에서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 하나님의 독생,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신 거죠. 뭐 피조물이 아니라. 그리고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라. 하나님을 믿음이니 또 나를 믿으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으면 영생인데 예수를 믿어야 영생을 얻죠. 유대인들이 하나님 믿는다 그래서 예수를 거부하면 영생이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영생이 있는 거죠. 왜요? 하나님이 아들을 믿는 자에게 영생을 주신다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요한복음 12장에 아니 1장 12절에는 뭐라고 되어 있죠? 영접하는 자, 누구를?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자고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영접해야, 믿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니까, 하나님이 구약 성경에 하나님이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주시는, 그러니까 동일한 거죠. 동격이죠. 네. 그러니까 말씀이신 하나님이 영생을 주시는 분인가 라는 것입니다. 또 요한복음 1장 14절에는 뭐라고 나와 있습니다. 로고스이셨던 하나님, 말씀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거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 신성이죠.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이게 인간한테 붙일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완전한 충만한 하나님의 그 영광, 그다음에 완전하신 사람, 인자가 되신 것, 죄가 없는 인간. 그래야만이 인간을 구원할 수 있는 메시아의 자격이 있는 것입니다. Fully God, fully man. 그러니까 완전하신 하나님, 완전하신 사람. 그래야만이 그리스도, 메시아, 구원자의 자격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도성인신, 성육신 하신 것이죠. 그래서 18절에 볼 것 같으면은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을 때 아버지 품속에 계셨던, 뭐 피조물이 아니에요. 아버지 품속에 계셨던 말씀, 로고스 하나님이 나타나셨죠. 육신을 입고 나타나셨죠. 그래서 나다, I am, 내가 그 야훼 하나님, 예? 나다. 그 사람들이 그래서 안 믿지만 하나님의 근본, 예수님의 근본은 하나님 아버지 속에 계셨으니까 하나님이죠. 예, 하나님 말씀이니까 하나님이죠. 예. 신성을 가지신 분이죠. 그분이 오신 것이죠. 그래서 디도서 2장 13절에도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는 뭐라고 나와있죠? 예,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 크신 하나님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까 예수님을 여기서도 크신 하나님이라고 사도 바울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사도들과 특별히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하나님이시라고 그분의 신성을 인정했고, 베드로도 그랬죠. 그래서 주라는 명칭 원래 아도나이 야훼 하나님을 신약성경에서 주님으로 바꿨죠. 그래서 제자들이 전부 주님으로 고백한 거죠. 주, 왕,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면서 왕이시잖아요. 그리고 사도행전 14장 15절에는 보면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죠? 여러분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가 너희가 같이 성전을 가진 사람이라 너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 그 가운데 만유를 지신, 예, 온 천지를 만드신 분이 말씀 하나님이죠. 아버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로 돌아, 만유를 지신 아버지, 아니 그러니까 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 예수 그리스도께로, 그 참되신 주님께로 돌아오라는 거죠. 그리고 저가 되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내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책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하라. 그러니까 천사들도 제자들도 사도들도 전부 하나님께만 경배하라고 가르쳐 주셨죠. 그런데 천사에게 경배한다든지 인간에게 한다든지 자연에게 이거는 우상숭배와 그거는 벌을 받는 것이죠. 그런데 보세요. 성경 신약에는 아기 예수께 동방박사들이 경배를 했고 천사들도 찬양을 했고 어때요? 그리고 제자들도 엎드려서 경배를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풍랑을 만난 제자들에게 오실 때 제자들이 당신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면서 절했어요. 절하면서 경배하며 worship했죠. 경배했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인정했고 메시아라는 걸 인정했고 그분은 꼭 하나님이라는 걸 인정했기 때문에 경배를 하고 절을 하고 주님으로 나의 주 나의 하나님 고백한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9장에서도 뭐라 그랬죠? 네. Worship him, 그를 경배했다는 거예요. 어? 맹인을, 어? 눈먼 자를 뜨게 해주신 다음에, 예. 그리고 경배했죠. 그 다음에는 마태복음 21장 15절에서 16절에 보면 여기에서도 어린아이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면서 찬양했죠. 그래서 그랬더니만 그 제사장들의 이 사람이 굉장히 그 시기하고 비판하는데 예수님 뭐라 했죠? 어린아이가 젖먹이 입으로 나오는 찬미를 온전케 하셨다. 그 시편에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말씀하는 찬양하라 찬양하라 나오는데 그 찬양을 받으시기 합당한 분이 바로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이시죠. 그 마태복음 28장 8절에서 9절에도 They came up and took hold of his feet and worship. 또 worship을 하셨죠. 부활하신 예수님에게 온 마리아도과 여인들이 예수님 앞에 경배를 했죠. 만약에 인간이나 어떤 천사는 경배하지 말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분이 오셔가지고 자기가 만약에 그냥 보통 인간이었다면 그냥 어떤 선지자였다면 이렇게 하진 않죠. 안 된다. 하나님만 경배하라. 이렇게 했을 텐데. 예. 그리고 마태복음 28장 17절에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여기서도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 앞에 경배했다는 말씀이 나오죠. 그래서 11 제자가 갈릴리 가서 예수의 명하시던 산에 이르러서 예수를 뵈옵고 경배했다 그랬어요. 경배. 오히려 의심하는 자들도 있다. 예수께 일러 나갔을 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 그랬어요. 아버지 아들과 이름으로 성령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가르쳐 분부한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예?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리고 요한복음 5장 21절에도 아버지를 영화롭게 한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공경, 똑같이 하나님으로서 경배하게 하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예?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면 아버지를 공경하지 아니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그 권능과 능력을 으로 사람 죽은 자를 살리고 죄를 용서해주고 심판하는 이런 하나님의 영광을 그대로 나타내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님도 공경을 하도록, 아버지를 공경함 같이 아들을 공경하도록 이 말씀이 있는 것이죠. 네. 자, 그리고 요한복음이군요. 요한복음 5장 24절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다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가능한 거잖아요. 말씀 하나님이 만물에게 생명을 주시잖아요. 영생을 주시는 분이에요. 예수님은. 말씀이 영생을 주는 거죠. 말씀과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것이 아니라